자, 안녕하세요. 삼십칠 번의 순서고요. 어, 마그마는 식는 속도에 따라서 형성되는 복합물이 달라지는데 천천히 식으면 크리스탈 크기가 결정으로 보세요. 결정. 크리스탈 크기가 육안으로 볼 수가 있고 빨리 식으면은 광물질 결정이 작아서 눈으로 보기 힘들다. 이 내용입니다. 그 순서는 어차피 이제 이게 원래 순서였는데 이게 원래 문제에서 어, 순서고요. 그 Natural process form minerals in many way. 그 자연적인 과정이 형성을 하는데 이 광물질을 많은 방식으로 형, 어, 형성을 해요. For example, 예를 들자면은 hot melted rock material called magma. 매그마라고 불, <clears throat> 어이, 이걸 안 해놨네 또. <clears throat> 어, 마그마라고 불려지는 이제 material, 근데 which is가 생략된 형태예요. 마그마라고 불려지는데 이 뜨거운 녹은 이 암석 물질이 마그마라고 불려지는데 이것이 식는다 하는 거죠. 그래서 식어요. 언제? When it reaches the earth's surface. 이놈이 지구의 표면에 도달하면, 여기서는 reach at이라든가 이게 없다. 이거 자체가 타동사다 하는 거. 혹은 even if it, it is trapped below the surface. 그것이 심지어는 뭐 할 때마저도 그 표면 밑에 갇혀 있을 때도 식는다 하는 거죠. 그래서 magma cools, 마그마가 식을 때 its most lose, its most가 아니에요. 여기서 보니까 most 같았어. most. Its atoms, 그것의 이 원자가 열을 입게 되죠. 당연히 식으면 열을 입지. <laughs> 그리고 이제 move close together. 그러니까 팔팔 끓으면은 이게 막 부글부글 끓으니까 이게 막 퍼지잖아요. 근데 이제 그러지 않아서 좀 더 가까이 서 이동을 하게 된다 하는 거죠. And begin to combine into com- compounds. 그리고 이것이 이제 결합돼서 이게 into는 결과를 나타냅니다. 복합물이 된다. During this process, 이러한 과정에서 atoms of the different compound arrange themselves into orderly repeating pattern. 그래서 이제 다른 각각의 다른 이 복합물 원자들이, 이놈이 이제 주어가 되는 거죠. 원자들이 arrange, 정렬되어진다 하는 거죠. 그들 스스로를 정렬한다고 보면 됩니다. 재귀대명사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질서 정연하고 반복되는 패턴으로 만들어져요. The type and amount of element present in magma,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고 이놈은 이걸 수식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마그마에 존재하는 어떤 원소로 보세요. 원소의 양과 원소의 종류가 이제 동사가 나오죠. Partly determine, 부분적으로는 결정한다 하는 거죠. Which minerals will form, 어떤 광물질이 형성되어지는지를. 그래서 여기서 which라는 것도 그 what이 아니라 which가 되는 이유는 특정한 이것, 이것, 이것 이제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선택 의미에 관해서 which를 썼다. 그러지 않고 what을 쓴다 그러면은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물론 결과적으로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할 수 있지만 한 번에 동시에 여러 가지가 되는 게 아니라 한 가지만 된다 하는 의미에서 which를 쓴다 하는 거예요.
Also 또한 the size of the crystal that form, 여기서 이놈이 지금 이렇게 수식 들어가고 어, the size 이놈이 주어에서 동사는 이게 나온다 하는 거죠. 그래서 형성되어지는 결정의 크기는 달려있는데 부분적으로 무엇에 달려있냐면 how rapidly the magma cools, 얼마나 빨리 이 마그마가 식느냐 하는 속도에 달려있다 하는 거죠. 얼마나 빨리 식느냐 하는데 magma slow 음, magma가 cool slowly, 천천히 식게 되면은 the crystal that form, 이놈이 지금 주어가 되고 동사는 이게 나오고 이 수식 들어갑니다. 그 형성되어 있는 결정이라는 것이 일반적으로 large enough to see with unaided eye. 그 이제 충분히 큰데요. 그리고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이 enough이라는 놈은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할 때는 뒤에서 수식한다 하는 거죠. 그래서 unaided. 그러니까 안경 같은 거, 여기서 이제 안경이 아니라 현미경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육안이라는 표현이에요. 도움받지 않은, 어떤 장치에 도움받지 않은 눈으로 볼 만큼 충분히 크다 하는 거고. This is because, 여기서는 because냐 why냐 이것도 구분하고요. Because 다음에는 원인이 나오고 why 다음에는 결과가 나온다 하는 거. 그래서 이건 왜냐 하면은 the atoms have enough time to move together and form into large crystal. 그리고 이 원자라는 놈들이 뭐야, 충분한 시간을 갖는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면은 앞에서는 large enough 했는데 여기서는 time이라는 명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앞에서 수식하고 여기서는 뒤에서 수식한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 같은 경우가 앞에도 좀 똑같은 것이 나왔었던 것 같은데 내 생각에. 그러니까 이, 이 두 단어를 그냥 딱 준 상태에서 두 단어를 준 상태에서 이 부분하고 A, 이 부분 B 이래가지고 그냥 그 넣으시오 <laughs> 이런 식이 가능하다 하는 거죠, 문맥상. 근데 이제 순서가 이놈 바뀐다 하는 거. To move together니까 움직이는데 이제 충분한 그러니까 그 시간을 그 갖게 되고 좀 큰 이제 결정체가 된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좀 더 빨리 이제 식게 되면은 크리스탈, 형성되어지는 크리스탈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이 will be small, 적다. 여기서는 이제 크다니까 뭐 <clears throat> 이 단어 자체가 중요하진 않고요. In such cases, 그런 경우에 you can easily see individual mineral crystal. 네가 볼 수 있게 된다 하는 거예요. 여기 같은 뭐 둘이 대립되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의미가 있지는 않고요. 그 지금 현재 그 제 유튜브 시청자 수가 이렇다 하는 거고, 그래서 대상 전환을 해야 되나 그 고민 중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걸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채워주셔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야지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내용이 좀 더 많아질 것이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제가 그 고삼 위주로만 그 계속 자, 그 일을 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유튜브 숫자를 좀 늘리기 위해서는 저학년을 좀 가야 되겠다 해서 <clears throat> 그 부교재 작업을 좀 하려고 한다 하는 겁니다. 예.